모두가 나이키를 팔고 있는데 왜 내 제품까지 팔릴까 라고 생각을 하면요, 이것 때문이에요. 안녕하세요, 유통하는 혁이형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그동안 저한테 질문 주셨던 내용들에 대해서 어, 간단하게 추려서 큐 앤 에이를 준비해 봤는데요. 제가 일일이 다 여러분들이 질문해 주시는 거를 어, 설명을 잘 못 해드린 것 같아서 이렇게 따로 마련하게 됐습니다.
정품 소명처는 어디서 찾아야 하나요?
예, 여러분들이 찾을 수 있는 정품 소명처는요, 일단 첫 번째로 공식 홈페이지가 있어요. 공식 홈페이지는 누구나 다 아는 정품 소명 거래처가 되겠죠. 그리고 두 번째는 그 브랜드 본사에서 직접 운영하는 직영 아울렛, 그리고 브랜드 오프라인 매장들이 있어요. 이런 데서 물건을 사는 건 당연히 브랜드 직영 매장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정품 소명을 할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는 이 본사에서 물건을 내려다주는 벤더, 백화점이나 아니면은 어, 편집샵, 멀티샵들이 있는데요. 편집샵, 멀티샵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어서 무신사라든지 에이비씨마트, 튠 이런 곳이 있고요. 그 다음에 백화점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롯데백화점, 현대백화점, 신세계 이렇게 오프라인 백화점 말고 온라인 몰도 해당됩니다. 에스에스지 아니면은 롯데온 이런 곳에서 물건을 사는 것도 여러분들이 공식 벤더로 인정받은 곳에서 물건을 받는 거기 때문에 정품 소명처라고 할 수 있어요. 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 같은 도매업체가 있는데요. 도매업체도 또한 여러분들한테 정품을 공급해 드릴 수 있는 소싱처가 될 수 있어요. 다만 도매업체를 이용할 때는 여러 군데를 비교해서 꼭 확인해 보시고, 그리고 실제로 창고를 운영하고 있는지, 물건을 그들이 가지고 있는지, 그래서 그들이 뭐 세금 계산서를 발행할 수 있는지 체크를 해볼 필요가 있어요.
대표님, 요즘 브랜드 구매 대행이 유행이라고 하는데 브랜드 구매 대행이 뭔가요?
음. 브랜드 구매 대행이라고 하면은 여러분들이 쉽게 생각하면 위탁을 얘기하는 건데요. 아울렛에 있는 재고들을 여러분들이 온라인으로 옮겨두고 아울렛에 있는 물건을 구매 대행 해주는 것도 있고요. 백화점에 있는 재고를 백화점을 못 가는 사람들을 대신해서 명품이든 스포츠든 물건을 대신 사다 주는 백화점 구매 대행 서비스도 있고요. 그 외에 어, 여러분들이 생각할 수 있는 것 중에 대량 등록이라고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상품을 한 번에 올려서 그걸로 물건을 판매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이렇게 다양한 방식으로 무재고로 물건을 판매하고 있으신 분들이 계신데, 이분들도 물론 수익이 많이 나오긴 합니다. 다만 경쟁자가 많고 진입 장벽이 낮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마진이 점점 더 줄어들 것이고, 그리고 어, 생각보다 사입해서 물건을 파는 브랜드 유통도 작은 자본으로 충분히 마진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성향에 맞는 방향으로 잡는 게 더 좋아요.
초보자분들은 어떤 브랜드 상품부터 시작하는 게 좋을까요?
경쟁이 심하다고 해도 나이키, 아디다스가 제일 좋습니다.
초보분들이 시작하기에는 사람들이 많이 찾아서 그래서 빨리 팔리고 또 회전이 잘 되는 나이키, 아디다스를 통해 시작하면 빨리 배우기도 하고요. 그리고 물건도 구하기가 쉽습니다. 따라서 여러분들이 중간에 물건이 없어서 그만두는 일도 없고 어, 물건을 계속 공급받는 거에 대해서 내가 초보자라고 하더라도 충분히 구할 수가 있기 때문이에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만약에 소싱을 제대로 하기 시작한다면 지금은 유월 달이니까 저라면은 칠, 팔월 달에 팔 수 있는 제품을 준비하라고 할 것 같아요. 자, 팔월 달이 되면 그 다음 학기에 신학기가 시작되다 보니 팔월 달엔 어, 가방을 여러분들이 팔고 있다면 충분히 결과를 낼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작년 팔월 기준으로 데이터를 찾아본다든지 혹은 여러분들이 지금 시즌 아이템이 좀 부담스럽다면 그 일 년 내내 팔 수 있는 계절성이 없는 아이템을 찾아도 괜찮습니다.
그 플랫폼 중에 스마트스토어, 쿠팡, 크림 이렇게 다양하게 있잖아요. 그 중에 초보자분들은 어디가 제일 좋을까요?
처음에는 시작을 쿠팡으로 하시고 나중에 스마트스토어, 에스에스지 혹은 다른 플랫폼들도 많으니까 도전을 많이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처음에 쿠팡으로 여러분들한테 시작하라고 권유하는 이유는 쿠팡이 트래픽이 아무래도 가장 좋고 또 무엇보다 쿠팡이 운영하는 로켓그로스라는 fulfillment 때문인데요. 초보자 입장에서는 물건을 넣는 것만 해도 그 뒤는 알아서 판매하고 반품 받아주고 씨에스 해주고 정산까지 해주는 그 fulfillment가 여러분들한테 어, 힘든 부분을 좀 많이 덜어내주는 역할을 할 거예요. 그래서 쿠팡으로는 초보자분들이 진입하기는 어, 조금 어려울 수 있으나 막상 진입하면은 다른 플랫폼에 비해서 훨씬 빠르게 결과를 낼 수가 있어요. 그렇게 결과를 내고 나서 그 다음에 스마트 스토어가 됐든 에스에스지, 롯데온, 그 말고도 전문몰들도 많이 있어요. 그렇게 패션 전문몰에도 입점을 해보시고 그렇게 처음에는 쿠팡으로 걷다가 그 다음에는 다른 오픈마켓들로 뛰어간다 생각을 하시면 좋겠어요. 자, 생각을 또 이렇게 해볼 수도 있어요. 쿠팡은 쉽게 들어갈 수 있는 만큼 경쟁자들도 쉽게 들어와서 또 쿠팡의 롤링 시스템처럼 새로운 사람이 치고 올라오기가 굉장히 쉬운데, 마찬가지로 이거는 초보자 입장에서 충분히 기존에 있던 사람들을 제치고 상위 노출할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반대로 내가 여기서 자리를 오래 잡지는 못하기 때문에 쿠팡은 단기적으로 여러분들이 투자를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그 외의 오픈마켓들을 천천히 장기 투자한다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브랜드 유통하려면 최소 자본금이 얼마 정도 필요한가요?
자, 여러분들이 얼마를 벌고 싶으냐에 따라 다르겠지만 예를 들어 여러분들이 한 달에 백만 원만 더 벌었으면 좋겠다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만약에 내가 백만 원을 더 벌고 싶으면 음, 적어도 천만 원 정도는 여러분들이 매출을 내셔야 돼요. 보통의 셀러들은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오 퍼센트 정도 마진을 보고 있는데요. 초보자 입장에서는 그렇게 할 수가 없어요. 왜냐면 처음에 내가 새로 진입하는 마당에 가격까지 높으면 팔릴 수가 없죠. 가격 경쟁력을 가지기 위해서라도 어느 정도 마진을 포기합니다. 따라서 여러분들은 보수적으로 내 수익률은 십 퍼센트 정도 되겠구나 생각을 하시고 백만 원을 벌기 위해 천만 원을 매출을 일으켜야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내가 매출 천만 원을 내기 위해서는 얼만큼 매입을 해야 하느냐? 제가 생각하는 매입 금액은 팔백만 원에서 천오백만 원입니다. 보통 사람들은 천만 원 팔면 그것보다 더 많이 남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아이템마다 빠르게 팔릴 수 있는 애들이 있고 좀 오래 걸리고 아니면 잘 안 팔리는 애들도 있을 수 있어요. 그런데 또 그 금방 팔리는 애들은 마진이 그만큼 적고 오래 팔리는 친구들은 마진이 괜찮고 이럴 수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적절하게 여러분들이 물건을 가져가야 되거든요. 그러다 보면 자연스럽게 마진이 십 퍼센트 정도에 수렴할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매입을 할 때 내가 현금이 충분치 않다, 카드 한도만으로도 해결할 수는 있어요. 다만 오로지 카드만 가지고 매입을 하겠다 하면 여러분들이 부담감을 느끼기 때문에 물건을 제 값에 팔기가 힘들어요. 카드 값이 돌아오는 시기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은 절반 정도는 적어도 현금을 챙기고 나머지 절반 정도는 카드로 매입을 하는 방식을 택했으면 좋겠습니다.
대표님, 브랜드 유통 소명 가장 궁금해 하시는데요. 어떻게 소명하면 되나요?
사실 브랜드 유통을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이 가장 막히고 어려워하는 부분이 브랜드 정품 소명인데요. 정품 소명이라고 하면 마치 내가 정품인 것을 가려내야 된다, 내가 정품인 것을 증명해야 된다라고 어렵게 받아들이곤 하는데요. 실상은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들이 물건을 어디서 샀다라는 거를 증빙하기만 하면 되는데요. 자, 첫 번째로 여러분들이 온라인에서 샀다. 그러면 온라인에서 구매했던 영수증이랑 카드 전표를 이렇게 띄워두고 캡처한 다음 이거를 보내기만 하면 돼요. 또 오프라인에서 샀다면은 여러분들이 받은 영수증, 그리고 영수증에 품번이 써있는지 확인하고 카드 전표하고 같이 물건의 실물을 신발 박스에 품번이 보이게 같이 사진을 찍은 다음에 보내주면 돼요. 말로만 들으면 쉬운데 사실 여기서 문제점은 소명이 한 번에 이루어지면 시간이 얼마 안 들지만 한 번에 소명하는 걸 실패했을 때 문제가 돼요.
내가 처음에 뭔가를 빠뜨려서 부실하게 메일을 보냈다. 그러면 그 다음에 요청이 다시 반려돼서 돌아올 거예요. 그럼 저는 또 보충해서 메일을 보내고 이 과정을 반복하면서 사 주, 오 주 그런 시간이 금방 지나가 버리거든요. 처음에 초보자분들이 여기서 많이 지쳐서 나가 떨어져요. 그리고 여러분들의 시간을 한동안 계속 허비해 버리기 때문에 만약에 내가 시즌 아이템을 샀다, 혹은 내가 지금 여름에 다 팔아야 되는 뭐 샌들이나 반팔을 샀다. 그런데 쿠팡에서 팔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 생길 수 있어요. 소명은 한 번에 한 큐에 빠르게 정확하게 해결하는 게 중요해요. 그러기 위해서 제가 추천을 두 가지 드릴게요. 첫 번째는 오프라인에서 물건을 사는 건 웬만하면 지양해 주시고 여러분들은 온라인에서 물건을 사시는 거를 추천드려요. 첫 번째로 추천드릴 곳은 백화점몰이에요. 온라인 백화점몰은 빅벤더에서 직접 물건을 공급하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가격 메리트가 있어요. 여기에선 여러분들이 물건을 많이 사입해서 팔 수 있는, 진짜 팔기 위한 재고를 매집할 때 아주 좋아요. 그래서 이곳에서 산 물건들을 가지고 그 영수증을 가지고 소명을 할 때 굉장히 좋습니다. 또 한 가지는 여러분들이 쉽게 다가갈 수 있는 무신사예요. 무신사는 물건을 샀을 때 정품임을 소명하는 것도 쉽고요. 또 물건이 도착한 다음에 바로 구매 확정을 눌러서 내가 일주일을 기다리고 이주일을 기다리고 소명할 필요 없이 그 즉시 소명을 신청할 수 있어요. 따라서 초보자 입장에선 시간이 생명인데 빠르게 구매 확정을 짓고 빠르게 소명 요청을 할 수 있는 무신사를 추천드려요. 무신사에서 소명하기 위해서는 구매 상세 페이지를 영수증 상세와 함께 띄워놓고 캡처해서 메일에 회신을 하면 됩니다.
대표님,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시는데 대표님만의 소싱법이나 판매 전략이 있으시면 공유 좀 부탁드릴게요.
네, 제가 소매를 소싱한다고 생각해 봤을 때 제가 가진 지금의 지식으로 떠올릴 수 있는 건 두 가지예요. 첫 번째는 어, 이미 시장에서 증명된 잘 팔리고 있는 제품을 찾는 건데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흔히 찾고 있는 네이버 데이터랩이나 혹은 키워드 랭킹 등으로 찾아내는 방법도 있겠지만 저는 주로 무신사에 있는 월간 랭킹을 이용합니다. 월간 랭킹은 무신사의 월간 랭킹이라 검색을 하면 나오는데요. 여기에는 키워드들을 기준으로 잡는 게 아니라 브랜드 상품들을 기준으로 잡기 때문에 불필요한 내용들을 빼고 오로지 상품만 나옵니다. 작년까지 데이터를 볼 수 있어서 작년 한 팔월쯤, 지금이 유월이니까 한 두 달 뒤를 예상하면서 작년 팔월 데이터를 보면 아, 가방이 많이 나갔구나. 아, 이때쯤 뭐 우포스가 나갔구나. 뭐가 나갔구나. 잔스포츠가 나갔구나. 이런 식으로 상품 자체가 딱딱딱 나오기 때문에 제가 어떤 아이템을 소싱할 때 괜찮을지가 어느 정도 보입니다.
그래서 사실 저는 데이터랩보다 무신사를 많이 보는 편인데요. 또 다른 방법으로는 백화점몰을 찾아봅니다. 백화점몰을 찾다 보면 평소에 시세가 눈에 익기 때문에 시세를 파악하기에도 좋고요. 그렇게 시세를 보고 있다가 어느 순간 랭킹이 변할 때가 있어요. 그러면 새로운 애들이 관심을 갖는구나 이렇게 알 수도 있고, 랭킹 자체도 의미가 있어요. 베스트 순위라든지 혹은 주문 많은 순으로 나열했을 때 처음에 리뷰가 많이 쌓인 친구들은 쿠팡이나 다른 플랫폼에서도 경쟁력이 있어요. 실제로 제가 최근에 롯데온이나 에스에스지를 봤을 때 쿠팡에 검색을 해보니 사람들이 찾긴 많이 찾는데 로켓 배송으로 올라온 사람들은 많이 없구나 싶은 아이템도 있었고, 그리고 가격이 생각보다 저렴해서 지금 충분히 사입해도 경쟁력이 있겠다 싶은 아이템도 꽤 많이 보였습니다. 제가 그래서 추천하는 방법은 어, 무신사랑 백화점몰을 충분히 자주 보는 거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다 나이키 제품 파는데 내 제품이 팔리는 이유가 뭔가요?
모두가 나이키를 팔고 있는데 왜 내 제품까지 팔릴까 라고 생각을 하면요, 이것 때문이에요. 브랜드 제품은 본사에서 생산량을 일정하게 조절을 합니다. 따라서 아무리 일 등의 물건을 잘 팔아도 그들이 계속해서 그 물건을 팔 수는 없어요. 그들의 물건도 할당량이 끝나면 물건을 더 이상 구하지 못해요. 그때가 되면 자연스럽게 B 차례가 오고 C 차례가 오고 D 차례가 옵니다. 그래서 초보자 입장에서 진입하기가 쉬운 거예요. 앞에 분들이 다 팔고 나면 제 차례까지 오니까요. 브랜드 유통은 여러분들이 물건을 좋은 가격에 확보만 할 수 있으면 언젠간 팔리게 돼요. 그게 가장 큰 메리트이기도 하고 초보자분들이 도전하시기에는 공산품이나 제조해서 파는 것보다 훨씬 더 쉬운 이유예요.
그리고 그 브랜드 유통 왕초보분들은 어떻게 좀 공부를 시작하면 좋을까요?
브랜드 유통을 처음 시작하는 분들이 제일 하기 좋은 공부 방법은, 만약에 내가 주변에 아울렛이 있다면, 예를 들어 삼십 분, 한 시간 거리에 아울렛이 있다면 매일 가보는 게 정말 좋아요. 그러면 어떤 물건이 얼마나 빨리 빠지고 어떤 물건들이 새로 들어오고, 그리고 언제 할인 행사를 하고 할인 행사를 안 할 때, 그리고 할인 행사를 할 때 그들의 기본 할인율을 본다든지, 이런 식으로 가격을 추적하고 아이템을 기록함으로써 이게 일 년을 주기로 도대체 어떻게 가격이 등락이 좌우가 되는지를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거 자체가 여러분들 아이템에 대한 눈을 키우는 거예요. 자, 또 한 가지 방법은 내가 집 주변에, 그리고 내가 생활하는 반경 주변에 아울렛이 없다, 오프라인 매장이 잘 없다 그랬을 때는 가까운 백화점에 가거나 혹은 집에서 간단하게 백화점 몰을 검색해 본다든지, 그것도 아니면 무신사 같은 편집샵을 들어가 보는 것도 공부하는 방법이에요.
자, 예를 들어 볼게요. 제가 무신사에서 특정 할인 행사를 하는 걸 봤어요. 그러면 아, 무신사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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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주 행사를 하는구나. 그 행사가 시작했을 때 어느 정도 폭까지 할인을 하는구나. 그렇다면 무신사에서 팔고 있는 이 아이템의 시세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구나. 어느 정도 그 시세의 박스권을 알게 되거든요. 그랬을 때 이 제품에 대한 적절한 가격이 왔을 때 다음 기회에 여러분들은 쉽게 잡을 수 있어요. 왜냐하면 내가 이걸 잡았을 때 손해를 안 보겠구나 라는 걸 알기 때문이에요. 내가 시세를 알고 있는 건 평소에도 꾸준히 그 제품을 추적했을 때 가능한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항상 얘기하는 건 평소에도 가격을 계속해서 체크해라. 습관처럼 가격을 확인해라. 그러기 위한 사이트로 좋은 것은 방금 말씀드린 무신사 혹은 백화점몰, 멀티샵 등이 있고요. 그렇게 행사가 들어갈 때마다 체크를 하는 것도 좋지만 평소에도 한 번씩 들어가서 확인을 해주셔야 시세를 느낄 수 있다. 이렇게 공부를 해보시길 추천드릴게요.
실질적으로 부업으로 가능한가요?
부업으로 하는 것을 더 추천드려요. 처음부터 전업으로 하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일정 기간 동안 버틸 수 있는 자금을 만들어내기가 힘들어요. 자, 두 가지 사례가 있는데, 첫 번째는 내가 본업을 가지고 있으면서 계속해서 하루에 한 시간, 두 시간씩 물건을 사고, 그리고 로켓그로스로 입고를 시키고, 그리고 때로는 바빠서 잠깐 놨다가 또 다시 시간 나서 물건도 입고시키고 이렇게 하신 분이 있고, 또 한 분은 오로지 여기에 집중하기 위해 다른 걸 다 집어두고 다른 걸 다 제쳐두고 오로지 로켓그로스를 위해서 처음에 물건을 막 사들이고 그리고 물건을 막 입고시키고, 그렇게 두 분이 다른 길을 가게 되셨는데, 부업으로 시작하신 분은 물건이 잘 안 팔리거나 혹은 좀 더디더라도 그 성장이 더딘 거에 대해서 버틸 수 있는 힘이 있었어요. 그리고 마음이 꺾이지도 않았어요. 왜냐면은 그렇게 열심히 한 것도 아니었거든요. 그에 비해서 전업으로 하신 분은 정말 열심히 하시고 있는데 아이템이 안 터진다거나, 그리고 처음이다 보니까 소싱을 잘못했다거나, 또는 돈이 갑자기 떨어져서 키우기 위한 투자를 쉽게 못한다거나 이런 것 때문에 쭈뼛쭈뼛 하다가 마음이 꺾이는 경우를 봤어요. 제가 만약에 새로 시작하는 분한테 추천드린다면 부업으로 본업을 유지한 상태에서 꾸준하게 노력을 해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그렇게 해서 조금씩 투자를 해보시고, 만약에 내가 여윳돈이, 여윳돈이 더 많다, 조금씩 하기에는 내 여윳돈이 논다, 차라리 그러면 여러분들은 단기적인 투자라고 생각하시고 리셀을 해보시는 것도 추천드려요. 왜냐하면은 오픈마켓에서 판매를 하는 쿠팡이나 혹은 다른 에스에스지, 롯데온 같은 경우에 아이템을 처음부터 빠르게 키워나갈 수가 없거든요. 천천히 단단하게 키워나가는 오픈마켓에서의 판매는 꾸준하게 키워간다고 생각을 하시고 장기 투자라고 생각을 하시고요. 그리고 단기적으로는 내가 가지고 있는 자본으로 될성부른 빠르게 판매할 수 있는 아이템을 잡아서 팔고 잡아서 팔고 이런 거를 적절하게 섞어서 여러분들이 가져갈 수 있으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궁금해 하시는 것들 위주로 제가 모아서 좀 답변을 드려봤는데요. 여러분들한테 아직 시원하게 답변이 되지 않은 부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런 건 댓글로 달아주시면 제가 댓글 이번에는 정말 꼼꼼하게 체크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이 괜찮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